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예, 댓글을 봤더니 처음서부터 함께했던 분들이 많이 이렇게 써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요. 처음서부터 함께 하시면서 많은 은혜 받는다라고 얘기해 주셔서 격려와 힘을 받습니다. 처음서부터 계속 조용하게 따라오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자신을 표현해 주십시오. 그래야지 힘이 나서 더 열심히 준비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요. 오늘 주님의 길을 따라갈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마음은요, 시편 145편입니다. 시편 145편 1절입니다. 이 145편 1절은 가장 사랑하고 힘들 때마다 읊조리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받고 그 길을 따라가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새번역 버전으로 먼저 나누겠습니다. 나의 임금님이신 하나님, 내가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송축하렵니다. 아멘. 네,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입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순전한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이태재 목사님의 새로운 신간입니다. 이 책은 예배에 대한 책입니다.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것이고, 예배란 무엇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무엇이며 그 임재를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를 자세하게 친절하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저도 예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예배를 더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꼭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나눌 글의 제목은요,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나만의 방법. 2001년 가을 예수전도단 홍천 DTS에서 처음으로 예배에 관한 강의를 했습니다. 그때가 홍천 DTS에서 간사로 2년간 섬기는 마지막 기간이었습니다. 간사로 섬기기 위해 다니던 신학교를 자퇴할 무렵엔 주변에서 염려와 걱정의 소리가 많이 들려왔어요.
부모님의 반대가 가장 심했지요. 하지만 저는 마음을 확정하려고 바울 흉내를 내며 머리를 아주 짧게 자르고는 홍천 산골짜기로 들어갔습니다. 홍천에서의 사역을 마치고 다음 날이면 그곳을 떠나 고향으로 향하는 마지막 날 밤, 마치 영화처럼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버지가 쓰러졌다는 소식이었어요. 정신없이 병원에 가보니 아버지는 미미한 뇌경색이 왔다며 저를 웃으면서 맞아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부터 뇌경색 쇼크가 수차례 오더니 아버지는 아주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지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봤더니 아버지가 투자를 잘못해서 모든 재정을 탕진한 거였어요. 결국 아버지는 여생을 오른쪽 마비인 채로 지냈고 언어 장애까지 와서 아니 정도만 말할 수 있었습니다. 홍천 사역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큰 격려를 해주실 거라는 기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제 앞에 펼쳐진 건 광야였습니다. 이후 신학교에 재입학했기에 낮에는 학교에 가고 저녁에는 아버지를 돌보기 위해 병원에 있고 주중에는 선교단체 지부 사역을 하고 주말에는 교회 전도사로 섬기며 지냈습니다. 쓰러져 있는 아버지를 보면 눈물이 흘렀어요. 집안에 돈이 없는 현실을 마주하면 커다란 두려움이 저를 짓눌렀어요. 믿음이 있던 어머니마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지요. 태재야, 내가 하나님께 그렇게 헌신하고 순종하며 나아갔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니? 제가 할 수 있는 건 같이 우는 것 뿐이었어요. 그렇게 3개월이 지났을 무렵 제 안에 쓴물 같은 고백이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순종했는데 지금 이 상황은 뭔가요? 마음이 정말 힘들었어요. 게다가 제가 섬기게 된 교회는 막 개척해서 성장하는 상가 교회였어요. 당시 다른 교회들은 빔 프로젝트를 사용해 예배를 진행했는데 이 교회는 여전히 OHP 영상기를 사용했지요. 악기도 조율이 안 된 피아노가 전부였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더 힘든 상황으로, 환경으로 몰아 넣으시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어느 주일 아침에 일부 예배 찬양 인도를 하기 위해 예배당 앞에 섰습니다. 그날따라 예배당에 앉아있는 회중의 수보다 얼마 되지 않는 찬양팀의 수가 더 많은 거예요. 이런 경험해 본 사람은 알 거예요. 찬양이 시작돼도 찬양팀과 회중이 서로 어색해서 시선을 75도 위 먼 산만 보며 찬양하게 됩니다. 그때 부른 찬양이 내 평생 사는 동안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너무도 분명한 성령의 감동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태재야, 지금이야. 내가 그렇게 외쳤던 다윗과 바울의 고백을 올려드릴 때가 바로 지금이야. 저는 찬양을 인도하던 중에 이렇게 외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선포와 함께 내면이 정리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제가 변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힘들어하는 어머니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선포했어요. 온 가족이 영광 받으셔야 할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바뀌자 가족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돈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의 중심을 잡았고, 술을 섬기던 아버지는 인생에 찾아온 가장 큰 어려움을 겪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고 믿음의 삶을 살기 시작했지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순간까지 어머니의 부축을 받으며 예배 자리를 놓치지 않았어요. 지금도 가족이 모이면 그때의 어려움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한결같이 그 시간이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했는지를 나누는 은혜를 누립니다. 찬양은 고난의 자리에서 빛을 발합니다. 광야에서야말로 찬양이 충만하게 울려 퍼져야 합니다. 꼭 그러더군요. 어려움이 찾아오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다른 어려움이 또 몰려옵니다. 바로 그때가 예배의 꽃을 피울 때입니다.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그러하여도의 신앙으로 예배 자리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시편 145편 1절 말씀과 이태재 목사님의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글을 통해서 또 많은 것을 생각해 하고 묵상케 합니다. 얼마 전에 휴일에 저희 아내와 함께 하루 추억 여행을 갔어요. 애들이 다 나가 있어서 우리 부부가 둘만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너무나도 좋아요. 그래서 쉬는 날, 휴일 때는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또 옛날 추억을 더듬기도 합니다. 그래서 추억 여행을 갔는데요. 요번에 코스는 어디였냐면 태어나기도 했고 20대 후반까지 살고 활동했던 곳으로 가기로 했죠. 그곳이 바로 서울에 있는 도남동입니다. 성북구에 있는 도남동, 성신여대 그 근처입니다. 어릴 때 그 돈암동에서 태어났고 저의 모 교회도 돈암동에 있고 청소년기 때 돈암동 그 거리를 많이 활보하고 <laughs> 다녔기 때문에 돈암동에 저에게는 많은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데군데 걸어다니면서 체험하려고 저희 집사람이랑 이제 아예 지하철을 타고 갔어요. 4호선 성신여대 입구역에 내려서 올라가는데 벌써 전철역서부터 추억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 지하철에 나오면 크라운제과라고 코너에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돈암동 거리가 시작이 돼요. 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미소가 지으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쪽에 추억이 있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 위로 올라가면은 전통의 명가 태극당인가요? 요즘에는 가봤더니 없어졌더라고요. 그곳에서 여러 가지 추억이 있습니다. 미팅도 했었던 <laughs> 기억도 있고요. 하여튼 돈암동 크라운제과 거리, 지금은 없어졌는데요. 그 거리를 쭉 걸어가면서 성신여대까지, 또 그 근처에 다녔던 모교회가 있어서 골목골목이 별로 안 변했더라고요. 벌써 한 20, 30년이 지났는데, 근데 그때 있었던 추억에 있었던 상점들은 다 없어진 것 같아요. 어릴 때 다녔던 분식점, 예전에 막 DJ 박스 있고 거기서 즉석 떡볶이를 처음 먹어봤던 그런 곳도 있고요. 또 그곳에 좀 나이 들어서 20대 때 다녔던 당구장들도 있었고 고깃집도 있었고 한데 다 바뀌었더라고요. 시대가 바뀌고 하니까는 그런 곳들이 없어지고 새로운 것들이 많이 생겨났더라고요. 그런 사연이 있고 감동이 있고 추억이 있는 공간에 가면 옛날 저의 그 청춘 시절, <laughs> 어린 시절의 기억이 이렇게 쑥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받았던 감동들, 감흥들이 올라오더라고요. 굉장히 그 추억 여행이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또 모교에 오래간만에 올라갔더니 청년들이 거기서 찬양 연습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들하고도 이야기도 잠깐 나누기도 했었고요. 영적인 영역에서도 그런 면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처음 은혜 받았던 교회, 은혜 받았던 그 부흥회, 수련회, 그곳에 가면 그때 받았던 감격했었던 마음들이 막 이렇게 일어나죠. 꼭 그 공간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다 보면 처음 깨우쳤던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들을 지나가다 보면 항상 그때 주셨던 느낌들, 감동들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찬양도 마찬가지죠. 찬양을 들을 때 받았던 그 예배 때 느꼈던 그 하나님의 임재, 또 영광이 또 다시 한번 생각나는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하는 찬양이 두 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곡을 항상 요즘도 기도하기 전에, 주님께 예배하기 전에 듣습니다. 일단 그 찬양을 들으면 저의 은혜의 인트로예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잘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 두 가지 찬양곡이 저에게는 참 깊은 인연이 있고 사연이 있습니다. 오늘 그 한 곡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오늘 나눌 그 한 곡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45편 1절을 가지고 가사로 만든 찬양이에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그 찬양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듣든가 저 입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벌써 그냥 이렇게 주님의 임재가 저의 가슴 가운데로 쑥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 찬양이 왜 그렇게 저한테 임재가 강하냐면, 규장과 갓피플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에게도 도움을 구할 수도 없고 구할 데도 없었을 때 헤쳐나갈 길도 보이지 않고 정말 막다른 골목으로 곳으로 밀려 밀려서 더 이상 밀려갈 곳이 없고 발 한 번만 삐끗하면은 낭떠러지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때 기도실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해도 상황이 나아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기도실에 올라가긴 했는데 더 이상 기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기도를 그렇게까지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의 어떠한 상황 변화도 안 주시고 어려움을 뚫고 나갈 조그만한 것도 보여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막막하더라고요. 힘이 다 빠져서 낙심도 돼서 다 정말로 포기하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힘들고 맥이 풀리니까 기도조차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엎드려서 울었는지 멍하게 아무 곳이나 응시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기도실에서 그냥 멍하니 있었는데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찬양곡이 들려오기 시작을 했는데 아주 조그만 정말 세미한 음성으로 들려왔던 찬양곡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 찬양이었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시편 145편 1절의 말씀에 곡을 붙인 이 찬양이 천상의 소리처럼 저에게 들려왔었던 것 같아요. 저의 내면에서 성령님이 이 찬양의 곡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찬양을 부르면서 예전에 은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찬양이 생각이 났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찬양이 점점 점점 커지는 듯이 나타났고 따라 부르기 시작을 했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지금도 울컥울컥 하려고 하는데요. 이 찬양을 계속 부르기 시작을 했어요. 이 찬양을 한 3, 40번은 찬양을 했었던 것 같아요. 한두 시간 넘게 기도실에 있었습니다. 그날은 아무런 기도도 안 했고 이 찬양만 했습니다. 왕이신. 나중에는 거의 찬양은 못하게 된 이유는 계속 울었어요. 왕이 막 울면서 찬양을 했죠. 막 콧물, 눈물 다 나오면서.
나중에는 막 개사까지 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길 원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곡조에 이 가사를 기반으로 온갖 마음을 다 실어서 주님을 송축하고 기뻐했었습니다. 그렇게 한두 시간을 찬양을 하고 났더니요, 그때서부터 이 찬양이 저의 주제곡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초청하고 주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치유받는 이 찬양을 부르다 보면 나의 왕이신 나의 하나님, 그 한마디에 더 이상의 걱정은 없어지더라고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이 땅의 왕 중의 왕이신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걱정하느냐. 주님이 나를 위하시고 함께 해주실 텐데. 그 다음서부터 그 찬양을 그렇게 오래 부르면서 도저히 헤어나올 길 없었던 그 공간에서 빠져나오게 하시더라고요. 이 찬양을 다 부르고 나왔는데 상황은 똑같아요. 전혀 변한 건 없었지만 저 안에는 이제는 주님의 임재가 가득하고 더 이상의 절망과 낙심은 사라지고 기쁨과 감사만이 있었었죠. 찬양은 강력한 것 같아요. 지금 막다른 곳에 와 있고 힘들고 어려운 주마중 식구들 있으세요? 그러면 골방으로 들어가셔서요, 오늘 한번 이 찬양 권해드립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주 간단합니다. 무한 반복하세요. 평안이 올 때까지 하다 보면 여러분의 고백이 이 곡조에 맞춰서 막 나오게 되고요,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꼭 이 곡 아니래도 좋습니다. 사랑하고 애정하는 찬양곡 있으면 어떤 곡이든. 그래서 요즘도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구구절절이 말씀 안 드리고 이 찬양만 올려드려요. 이 찬양만 올려드리다 보면 저의 걱정거리는 잊어버려지고 저 안에 임재가 가득해지고 그 임재의 힘으로 승리하는 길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 어렵고 힘든 거 많으신 거 압니다. 근데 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주님 외에는 없습니다. 말씀으로 주님을, 기도로 주님을, 찬양으로 주님을 찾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만나 주실 겁니다. 그 찾아가는 과정이 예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배에 깊이 들어갔을 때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면 없었던 믿음이 그냥 완전히 꽉 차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없어지죠. 그러고 나서 주님을 신뢰하고 기다릴 때 주님은 하나님의 때에 나타나셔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그 위기를 돌파하게 해 주십니다. 이건 저의 진짜 간증입니다. 네, 오늘 본문 가운데 또 좋은 글이 있어서 한번 또 나누겠습니다. 찬양은 고난의 자리에서 빛을 발합니다. 광야에서야말로 찬양이 충만하게 울려 퍼져야 합니다. 꼭 그렇더군요. 어려움이 찾아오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다른 어려움이 또 몰려옵니다. 바로 그때가 예배의 꽃을 피울 때입니다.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그러하여도 신앙으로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말씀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이름을 높이길 원합니다. 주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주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자로, 주님을 기뻐하는 자로 저희 주마중 식구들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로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예배함을 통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예배는 배워야 됩니다. 저도 이번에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태재 목사님이 직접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10일 예배자 챌린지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10월 21일 오후 9시에 유튜브에 오픈됩니다. 함께 챌린지에 함께 동참해서 예배자로 잘 서갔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회복하고 싶은 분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보기 원하시는 분들, 예배를 새롭게 배우고 싶은 분들은 꼭 예배 챌린지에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입니다. <laughs> 이 책만 교재로 들고 오시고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시면 예배자로 새로움에 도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Blessing.